공의 끝 경계에는 무엇이 있는가에 대하여. 어제는 Easter EASTR 부활절이었다. 모든 인류의 죄를 대신 사하려고 세상에 왔다가 죽음으로 순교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축하한다. 비록 크리스천은 아니지만 위대한 성인의 부활을 축하한다는 것은 종교를 넘어대 성인에 대한 감사이고 경이로움의 표현이다. 감추어진 예수의 20대에 대한 여정은 여러 견해가 있지만 자이나교와 불교의 영향을 받았는 것 같다. 영지주의와 사랑을 통한 자비심은 그의 사상 전반에 깔려 있음을 알게 된다. 즉, 그 시대 유대인 바리새인과 서기관 그리고 제사장들과는 달리 하느님과의 직접적 교감을 주장하는 혁명적 사상가이기도 했다. 그의 죽음 또한 여러 가지 상반된 견해가 제시되곤 하는데 그의 선지자적 견해와 미래에 대한 예측을 볼 때 예수가 십자가의 못에 박혀 죽었다는 것은 사실이 아닐 수 있다는 의심 섞인 결론을 갖게 하는 것도 사실이다. 치명적인 상처를 입고 죽은 뒤 3일 후에 다시 살아난다는 것은 사체의 부패 등을 고려할 때 이해하기 어려운 것도 사실이다. 고도의 속임수가 가미된 예수의 현명함이 작용했던 것은 아닐까? 아무튼 싯다르타가 말한 세 가지의 하늘 욕계와 색계 그리고 무색계 중 색계와 무색계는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으며 관념적 사유로 보인다. 즉 천상이라고 하는 하늘은 오직 하나인 욕계뿐이며 설령 색계와 무색계가 실제로 있다고 하여도 수행자 간의 담론의 대상으로 삼을 필요는 없어 보인다. 단지 천상의 세계에 욕계가 있다는 것만이라도 정확히 안다면 그는 존재를 거의 다 본 것이나 마찬가지가 된다. 싯다르타가 경에서 설한 수많은 신과 보살은 누구인가? 내가 보기에는 인과에 따른 업이나 깨친 정도에 따라 천상에서 특별한 직책을 받으면 신이라는 명칭을 쓰고 직책을 거부하거나 직책이 없으면 보살이라고 칭하는 것 같다. 즉 관성과 재성에 있어서 관성이 강하면 특성에 따라 보살의 명호를 받고 재성이 강하면 특성에 따라 신들의 직책을 받는 것으로 보인다. 그중 윤회를 담당하고 있는 신은 석제환인으로 제석천으로 보인다. 힌두교의 신으로 보면 인드라와 비슷하다. 즉 영롱하여 서로 비추며 치밀하고 견고한 제망의 그물은 제석천이 놓아둔 그물망으로서 그 누구도 존재를 함부로 벗어나지 못하게 하는 견고하게 만든 윤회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다. 주제가 공의 끝 경계에는 무엇이 있는가인데 여기에서도 실제적 물리적으로 보는 존재적 시각과 참선과 명상을 통하여 관념적 사상의 끝까지 가는 경우이다. 존재적 시각으로 보면 우주란 없다. 오직 이 세계와 천상의 세계 둘밖에는 없다. 지옥과 비슷한 세계도 있기는 하지만 그것은 단지 자신이 만든 환영에 불과하다. 잠시 그런 환영에 끌려다닐 뿐 대부분은 인간으로 다시 윤회한다.
이 세상은 이미 충분히 지옥과 같기에 굳이 또 다른 지옥을 만들 필요는 없다. 그러면 천상이라고 하는 세계는 어디에 있는가인데 말 그대로 하늘 위로 곧장 올라가면 그곳이다. 그러나 인간으로서는 도저히 갈 수 없으며 사후에도 결정적 허락 없이는 영혼이 올라갈 수 없다. 즉, 신 그들 관리자의 허락이 있어야 하는데 인과법칙이 적용되며 깨친 정도가 그것을 좌우하는 것 같다. 극히 드물게 이 세계에서 벗어나 천상으로의 삶이 허락되면 천상의 관리자 몸으로 다시 아이로 태어난다. 해와 달 그리고 모든 별은 우리가 사는 세상 하늘 위에서 돌며 정확하고 정해진 규칙에 따라 어김없이 운행한다. 사람의 사후 영혼마저도 지구라는 이 세계를 벗어나지 못한다. 모든 결정은 지구 영역 내에서 결정되며 실행된다. 그러려면 이 지구라는 곳을 섬세하게 관리 감독하는 존재들이 필요한데 그들이 신이며 여러 단계의 계급으로 구분된 관리자들이 각자 자신의 역할에 맞추어 다양한 형태로 존재한다. 반면 참선 등을 통하여 관념적 사상의 끝까지 가는 경우는 어떠한가? 참선하는 방법과 목적은 사람마다 다를 것이다. 또한 존재라는 명제의 그 끝 경계에까지 간 사람은 거의 없다. 존재의 경계를 보려면 존재를 벗어나려는 참선을 해야 하며 다른 방법으로는 경계의 끝이 어딘지 그 경계가 어떠한지 알 수 없다. 왜냐하면 그 경계의 끝을 본다고 함은 막연한 무의 상태로서는 절대 드러나지 않기 때문이다. 즉, 강력한 의지와 의식의 한계를 넘는 노력이 그 속에 있어야 경계는 마침내 자신의 모습을 드러낸다. 극소수 선지자와 선승들만 가보았던 그곳은 어떠한가? 그곳을 못 가 본 사람들은 공포라는 단어를 쓴다. 그럴듯해 보이지만 실제로 그 경계에 서본 사람은 공포라는 단어를 쓰지 않는다. 공포라는 말을 쓰는 사람은 아직은 그 경계가 아닌 아직도 한참 아래의 단계를 지나고 있기 때문이다. 즉, 공포는 그 경계에 올라서기 전에 이미 모두 극복된다. 그곳에 이르면 정말 아무것도 없다. 그리고 답답함에 견딜 수 없어진다. 이것은 영혼이 육체를 이탈하는 죽음의 순간과도 같이 만연한 존재의 괴로움이 밑에 깔려있기 때문이다. 잠시 그 상태에 머물면 환영을 보게 된다. 죽음과도 같은 환영이 이때부터 멈추어야 한다. 결국 이런 관념에 가까운 사유를 통하여 존재의 경계 끝에 이른다는 것은 크리스천이 세례를 한 번만 받으면 족한 것과도 같이 존재의 경계 또한 일생에 한 번 직접 경험하는 것으로 족하다.